안녕하세요, YAWARA YOGA입니다. 지난번에는 고관절 앞쪽 서혜부의 통증, 집히는 느낌에 대한 원인과 개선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오늘은 고관절의 통증의 원인이 되고 있는 긴장된 근육을 마사지와 스트레칭으로 푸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고관절 뒤쪽 엉덩이 근육, 또 앞쪽 장요근, 대퇴직근, 또 내전근들, 복부 근육, 심부기립근 이런 순서로 풀겠습니다. 근육을 풀 때 폼 롤러도 있고 또 테니스공 이런 것도 있고 또 손으로 풀 수도 있는데, 폼 롤러는 평형에 있는 큰 근육을 풀 때는 좋은데 안쪽에 있는 심부 근육이나 작은 근육들을 섬세하게 풀 때는 어려운 부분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테니스공 그리고 손으로 풀겠습니다. 테니스공을 직접 쓰면 압이 너무 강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수건으로 테니스공을 감싸주고 쓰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감싸주고 적절한 압으로 마사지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은 오른쪽 왼쪽 고관절 통증이 있는 쪽만 하겠습니다. 아니면 양반다리를 했을 때 잘 벌리지 못한 쪽 한쪽만 하겠습니다. 시간이 있을 때 양쪽 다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고관절 뒤쪽 엉덩이 근육을 풀겠습니다. 엉덩이 전체적으로 풀어도 되는데 오늘은 포인트를 테니스공으로 눌러서 풀겠습니다. 먼저 엉덩이 뒤쪽 엄지뼈, 천골이라는 뼈가 있는데 고관절 통증이 있는 쪽 천골 옆에 테니스공을 놓고 똑바로 눕습니다. 이 상태에서 테니스공의 무게를 실어서 반대쪽 다리로 바닥을 쳐서 위아래로 풀어도 좋고 아니면 앞뒤로 굴러가면서 풀어주셔도 좋습니다. 움직이는 게 너무 아프시면 후 숨을 내쉬면서 가만히 있으신 것도 좋아요. 아프면서도 시원한 정도로 압을 조절을 하세요. 여기는 엉덩이 큰 근육 대둔근의 시작점, 기점이기도 하고 또 심부 근육, 이상근의 기점이기도 합니다. 또 많은 신경이 돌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만 풀어도 엉덩이 근육 전체의 긴장이 떨어집니다. 다음에는 엉덩이 옆쪽 근육, 측둔근을 풀겠습니다. 엉덩이 옆쪽으로 만져보면 튀어나온 뼈가 있을 겁니다. 그 튀어나온 뼈 바로 밑에 테니스공을 놓고 옆으로 누워서 무게를 싣습니다. 자기 몸에 맞게 압을 조절하시고 반대쪽 다리로 바닥을 치거나 앞뒤로 굴러주면서 풀겠습니다. 여기는 측둔근, 소둔근의 기점입니다.
네, 다음에는 다리뼈 대전자 가는 튀어나온 뼈가 있는데 다리를 이렇게 움직이면 튀어나온 뼈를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이 뼈 안쪽에는 많은 심부등근 또 중둔근도 여기에 부착이 됩니다. 그래서 대전자 안쪽에 테니스공을 넣고 아프면서도 시원한 자리를 찾아서 후 내쉬는 숨과 함께 체중을 실어줍니다. 힘을 뺀 상태에서 굴러주시고 대전자 주변을 고루고루 풀겠습니다. 대전자 위쪽에는 중둔근, 또 안쪽에는 심부둔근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조금만 더 안쪽에 가면 고관절이 있는 부위고 이 부분에 있는 근육이나 관절이 뻣뻣해지면 대퇴골 골두가 미끄럽게 뒤쪽으로 움직이지 못하게 되면서 앞으로 밀리고 앞쪽 통증이 생깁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는 고관절 앞쪽을 풀겠습니다. 고관절 앞쪽 서혜부 부분은 많은 근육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근육들을 하나하나 풀겠습니다. 먼저 대퇴직근, 앞벅지 근육을 풀겠습니다. 골반 튀어나온 뼈에서 조금만 내려가면 다리를 굽히면 표면에서 수축하는 근육이 느껴지실 겁니다. 여기가 대퇴직근이 시작하는 기점인데 여기를 끄 눌러서 좌우로 흔들어줍니다. 아니면 끄 누른 상태에서 다리를 고관절부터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좌우로 와이퍼처럼 흔들어 주셔도 잘 풀립니다. 아니면 이 근육을 양손으로 이렇게 잡고 깊숙이 풀어주시면 더 잘 풀립니다. 네, 다음에는 그 대퇴직근에서 조금만 더 안쪽에 가면 대요근, 장골근이 지나갑니다. 여기는 큰 혈관 또 신경이 지나가는 부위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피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잘 모르겠다 하시면 혈관의 박동을 느끼는 부위가 있으실 겁니다. 위에서 느끼기 어렵기 때문에 안쪽 피부에 손을 넣고 조금만 누르면 혈관의 박동을 느끼는 부위가 있을 겁니다. 느껴지셨다면 그 혈관 바로 바깥쪽에 장요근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아까처럼 문질러 주시거나 다리를 좌우로 흔들어 주시면서 잘 풉니다. 장요근이 크고 긴 근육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풀면 더 좋지만 여기만 풀어도 잘 풀립니다. 다리 이렇게 굽혔다가 폈다가 굽혔다가 폈다가 하셔도 좋습니다.
네, 그러면 조금 더 안쪽에 여기는 내전근들이 있습니다. 지거르근, 잔내전근, 또 그 안쪽에는 심부둔근의 하나인 외배세근도 있습니다. 여기 부분을 전체적으로 꾹 눌러서 아까처럼 문질러 주시고 다리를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또 다리를 굽혔다가 폈다가 굽혔다가 폈다가 하시면서 여러 방법으로 풉니다. 가능하시면 조금 더 상체를 숙여서 깊숙이 손을 넣고 풀어주시면 안쪽 심부둔근, 외배세근까지 풀을 수 있습니다. 외배세근은 고관절에서 가장 가까운 근육이기 때문에 통증이 아직 남을 때 여기를 풀면 완전히 통증이 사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자세가 너무 힘들다 하시면 의자에 앉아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그러면 다리 바깥쪽 안쪽을 풀겠습니다. 먼저 다리 바깥쪽 대퇴근막 장근에다가 장경인대를 풀겠습니다. 다리 가장 위쪽 부분을 양손으로 잡아서 이렇게 위아래로 당겨줍니다. 아니면 다리를 흔들어 주셔도 좋고 굽혔다가 폈다가 하셔도 좋습니다. 위아래로 당겨주고 조금 더 밑으로, 조금 더 밑으로 조금씩 내려갑니다. 여기는 엉덩이 근육이 약하거나 아니면 팔자걸음으로 걸으신 분들은 많이 뭉치고 있습니다. 손이 너무 아프다 하시면 폼로라로 풀어주셔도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너무 뭉치고 있으신 분들은 좀 아프실 겁니다. 팔꿈치로 몸을 지지하면서 앞으로 조절을 하세요. 네, 다음에 내전근, 다리 안쪽 근육을 풀겠습니다. 그것도 많은 근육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근육을 분리하듯이 풀면 좋은데 혼자 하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안쪽 근육 전체적으로 잡아서 위아래로 이렇게 당겨줍니다. 엉덩이 가장 가까운 부분에서 시작합니다. 위아래로 당겨주시고 아니면 다리를 흔들어주시고 무게를 지그시 실어주셔도 좋습니다. 여기는 상체 코어랑 연동하면서 작동하는 근육이기 때문에 상체 코어를 못 쓰고 있으신 분들은 내전근도 못 쓰고 많이 뭉치고 있으실 겁니다. 여기도 폼로라로 풀어도 좋고 아니면 이렇게 팔꿈치로 풀어도 좋습니다. 여기도 위에서 무릎 바로 옆쪽까지 풀어줍니다.
다음에는 복근 풀겠습니다. 편한 자세에서 앉아주시고 복부도 복직근 있고 또 복사근이 있는데 오늘은 그냥 복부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표면 피부랑 지방만 잡아당겨 주셔도 좋습니다. 표면만 이렇게 잡아당겨 주셔도 복부 전체의 순환이 좋아집니다. 조금 더 깊이 풀어주고 싶다 하시면 4개 손가락으로 꾹 눌러주시고 후 내쉬면서 상체를 숙이면 조금 더 깊이 복부를 풀 수가 있습니다. 후. 이 상태에서 손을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 복부 전체적으로 조금 더 아픈 부위를 집중적으로 풀어줍니다. 너무 뭉치고 있으신다 하시면 표면만 이렇게 전체적으로 잡아당겨 주셔도 좋습니다. 네, 마지막에는 심부기립근 다혈근을 풀겠습니다. 지난번에도 설명했듯이 다혈근이 뭉치면 골반을 후방으로 돌리는 것을 막아버리기 때문에 고관절 통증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요추 4번, 5번 그 사이에 다혈근을 풀면 좋습니다. 골반 튀어나온 뼈 안쪽 척추 주변을 풀겠습니다. 이렇게 내려가면 골반이랑 부딪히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 안쪽 척추 주변을 풀겠습니다. 테니스공을 그 부위에 놓고 무게를 실어주시고 후 내쉬면서 무게를 실어줍니다. 여유가 있으시면 이렇게 굴러주시고 위아래 좌우. 네, 고관절 주변의 근육을 마사지 했기 때문에 다음에는 스트레칭을 합니다. 먼저 다리 바깥쪽 안쪽 근육을 풀겠습니다. 똑바로 누운 상태에서 통증이 있는 쪽 다리를 들어올리고 후 내쉬면서 다리를 옆으로 쓰러뜨립니다. 너무 아프시면 수건을 발에 걸어주시고 이렇게 천천히 다리를 바깥쪽으로 쓰러뜨립니다. 반대쪽 어깨가 바닥에서 트지 않도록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주시고 시선은 천장, 후 내쉬는 숨과 함께 힘을 뺍니다. 다리 안쪽 근육, 내전근을 스트레칭합니다.
이제 천천히 돌아오고 다음에는 반대쪽으로 다리를 쓰러뜨립니다. 수건을 이용하신 분은 손을 바꿔서 반대쪽으로 쓰러뜨립니다. 이때도 반대쪽 어깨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주고 시선은 반대 방향을 바라봅니다. 너무 아프시면 무릎을 구부리셔도 괜찮습니다. 여유가 있으시면 다리를 이렇게 위, 아래로 움직이면서 각도를 바꾸면 바깥쪽 근육을 다양하게 스트레칭 시킬 수가 있습니다. 너무 아프다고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후 내쉬는 숨과 함께 온몸 힘을 빼고, 네, 그러면 천천히 돌아옵니다. 다음에는 앞벅지 잔여근을 스트레칭합니다. 통증이 있는 쪽 다리와 반대쪽 다리를 앞으로 뻗어주시고 뒤쪽 다리 무릎이 아프시면 수건을 깔아주시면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조이고 골반을 앞으로 밉니다. 골반이 기울어지지 않도록 골반 정면, 조금 불안정하다 하신 분들은 뭔가 물건을 잡아서 골반 앞으로 밉니다. 허리가 젖혀지지 않도록 복부 엉덩이에 힘을 주고 서혜부 주변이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나시면 잘 하고 있습니다. 엉덩이에 힘이 빠지면 허리가 젖혀지기 때문에 효과가 덜합니다. 골반을 조이고 앞으로 밉니다. 네, 그러면 뒤쪽 무릎을 구부려주시고 다리와 반대쪽 손으로 발끝을 잡습니다. 못 잡으신 분들은 수건을 걸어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괜찮으신 분들은 손으로 발끝을 잡고 최대한 발끝을 엉덩이 가까이에 가져갑니다. 그러면 앞벅지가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나실 겁니다. 이때도 허리가 젖혀지지 않도록 복부 엉덩이에는 힘을 주고 골반을 최대한 후방으로 돌리면 앞벅지가 조금 더 스트레칭 됩니다. 이때 너무 아프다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 호흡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어깨, 목에 힘을 빼고 후 내쉬는 숨과 함께 스트레칭합니다. 네, 천천히 풀어주시고 다음에는 고관절 뒤쪽 근육을 스트레칭 할 건데 이쪽 다리이기 때문에 다리를 바꿔서 양손 바닥에 짚습니다. 앞쪽 다리의 무릎을 바깥쪽으로 쓰러뜨리고 뒤쪽 다리는 뒤로 뻗고 발등 바닥에 닿게 합니다.
앞쪽 다리는 유연하신 분들은 무릎을 90도 정도로 구부리시면 좋고 너무 아프다 하시면 무릎 각도는 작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상태에서 가슴을 열어주시고 여유가 있으시면 상체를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숙여줍니다. 그러면 엉덩이 뒤쪽 고관절 주변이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나실 겁니다. 목 어깨 힘을 뺀 상태에서 10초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유가 있으시면 무릎 각도를 조금 더 벌려주시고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천천히 풀어줍니다. 오늘은 고관절 통증의 원인이 되고 있는 긴장된 근육을 마사지 스트레칭 했습니다. 꾸준히 근육을 풀어주면 통증이 완화되는 가능성이 높은데 풀어도 풀어도 또 재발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왜냐하면 못 쓰고 있는 약해지고 있는 근육 대신에 다른 근육을 끌어다 써서 긴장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못 쓰고 약해지고 있는 근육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운동을 하고 재발하지 않도록 근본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운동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